안 보이죠?
네.
어, 이번 코인 마술은 어, 아이티비에서 최현우 씨가 방송을 해가지고 아주 유명해진 겁니다. 어, 이거 완전 진짜 예술적으로 만들었어요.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이의 스카치앤소다라고 하는데, 어, 스카치앤소다하고는 그 질이 달라요. 자, 일단은 하프 달러 준비했고요. 하프 달러 준비했고요. 그리고 차이나 코인 준비했고요. 그리고 센타포 코인 준비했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 이 세 개 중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걸 관객에게 확인시켜 주고요. 자, 그리고 관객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이 셋 중에서 자, 동전 하나 꺼낼게요. 자, half dollar. Half dollar라고, 하프 코인이라고 하는데, 하프 코인을 주머니에 잘 넣을게요. 자, 그러면은 제 주머니에는 어떠한 동전이 있어야 되죠? 자, 이러면은, 예, 당연히 센타포 코인하고 차이나 코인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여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차이나 코인하고 센타포 코인을 위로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머니에 잘 넣고요. 관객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제 손에 어떠한 동전이 있죠? 자, 그러면은 당연히 하프 달러가 있다고 할 거예요. 어? 아니죠. 하프 달러는 아니에요. 아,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시죠? 다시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 이상이 없어요. 예, 좋습니다. 자, 이 세 개 중에서 제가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음, 이렇게 하죠. 자, 하프 달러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하프 달러를 꺼내고요. 자, 이 손에는, 이 손에는 어떠한 동전인지 맞춰보는 거예요. 관객에게. 자, 그러면 관객은 분명히 차이나 코인하고, 자, 멕시코 센타포 코인이 있다고 말할 거예요. 하지만 하프 달러 이렇게 나오는 마술입니다.